김밥은 밥이 제일 중요하죠. 쌀이 좋아야 아무리 안에 들어가는 재료가 좋아도 김밥은 맛이 있는 거예요. 우선 소금을 간을 좀 합니다. 설탕도 아주 한 꼬집만 넣으세요. 참기름을 조금 넣으세요. 반은 덜어서 산나물밥으로 김밥을 쌀 거고요. 자, 여기다가 산나물 물에 푹 담갔다가 아주 아주 부드럽게 삶았어요. 마늘 조금만 넣을게요. 진짜 이, 이 예천 참기름은요, 기다려지는 고소한 맛이 어떻게 농사를 지어서 이렇게 지으시는지 모르겠어요. 산나물을 아예 비빌 거예요. 조금 식게 둘 겁니다. 이렇게 두시고 인삼을 잘 익혀놓으면 또 쓴맛도 좀 줄어들고 그래서 아이들이 먹기에도 나쁘지 않거든요. ANDONG 한우입니다. ANDONG 한우를 좀 스테이크를 넣는 마음으로 넓적넓적 이렇게 좀 넣을게요. 고기 질 때 제일 먼저 가야 될 게 설탕이죠. 연육작용을 해요. 맛술이에요. 양념 중에 가장 간이 센 간장을 넣어주시는데 염분은 단백질을 굳게 하는 작용이 있죠. 그러니까 간장량은 맨 마지막에. 껍질 벗기지 마세요. 이렇게 여린 걸 저희가 산 이유는 껍질에 타우린이 굉장히 많아요. 이게 피로회복제죠. 영양 덩어리예요. 맛술부터 좀 넣으세요. 소금, 후추, 설탕을 조금만 넣을게요. 이렇게 한 작은술만. 기호에 따라서 고추장을 좀 넣으셔도 좋아요. 우리 집에 있는 고추장 넣으시면 돼요. 간장을 조금 넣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징어 물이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부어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물기를 좀 뺄게요. 소고기 볶을게요. 정말 우리의 좋은 식용 창고예요, 경상북도는. 조금 발라주세요. 이렇게 발라주세요. 넓게 이렇게 펴보겠습니다. 여기다 넣고요. 이렇게 김밥 안에다가 기가 막혀요. 자, 이렇게 안을 꼭 말아요. 딱 붙죠, 그죠? 달걀을 하나 얹을 겁니다. 문어 넣고요. 소고기 넣을 거예요. 오징어를 또 좀 넣을 거예요. 메론 장아찌 담아놓은 거. 이건 아이들을 위해서 인삼을 넣어주는 거죠. 곶감 하나씩 얹어줘요. 아이들 먹으라고 채소 조금 넣어야죠. 애들 몰래 먹이게 산나물을 여기다가 요렇게 돼 있어요. 요렇게. 요렇게 김밥이, 아이들 김밥 요렇게 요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경상북도 김밥을 쌌는데요. 여러분 요거 김밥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정말 이 안에 경상북도의 모든 사랑과 정이 들어있어서 이건 정말 자랑하고 싶은 제 고향 경상북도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맛있는 경상북도 김밥이랑 함께 갈 또 경상북도 친구 국물이 하나 있어야죠.
국 끓일 오징어는요, 조금 큰 걸로 하시는 게 좋아요. 마찬가지로 절대 껍질 벗기지 마세요. 청주나 소주를 조금 뿌려주시면 비린내도 가실 뿐더러 이게 연육작용도 해요. 물을 절대 오래 끓이지 마세요. 그러면 탁한 맛이 생기니까 이렇게 끓일 때 청주를 조금 이렇게 넣어서 온도를 떨어뜨려요. 참 쉽죠? 자, 우리나라의 국민의 건강을 전부 지켜줄 재료가 다 있는 경상북도지만 이게 세계로 가도 세계인들의 건강도 얼마나 건강해질까요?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.
보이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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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비와 놀아요. 웃음 팡팡 터지고 감동이 빵빵 쏟아져.